어머님이 이런 말을 많이 하셨대요. 멋있게 그리고 차인표처럼 크거라.
아.
야, 근데 이게 정확하다.
오.
진짜 옛날이에요. 진짜 옛날에.
어, 아니 근데 이렇게 정확하게 찍어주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
아 진짜 옛날에 어머니가 진짜 그 얘기 진짜 자주 하셨어요.
어? 어, 왜 그랬을까요?
항상 제가 뭐 머리를 뭐 자르고 오거나 이제 뭐 중학교 때쯤인가 저도 머리에 좀 관심이 많잖아요.
어.
머리 그때는 막 샤기컷 이런 거 유행했단 말이에요. 막 샤기컷 이런 거 막 하고 왔어요. 그러면은 아유 좀 차인표 봐봐 이렇게 이런 아, 아 이런 거 말고 좀 깔끔하게 좀 차인표처럼 이렇게 막 이런 얘기 되게 많이.
어머니, 어머님이 차인표 형님을 되게 좋아했나 보네요.
<laughs> 약간 아 맞.
그죠? 어, 근데 약간 강하늘 씨가 진짜 실제로 차인표 형님 같은 느낌이 있어.
있어요, 있어요.
어, 어 진짜요? 어 진짜요?
예, 예, 있어요, 있어요.
헤어스타일도 그렇고 약간 차인표 형 같은 느낌이 있어요.
어 진짜요? 어 진짜요?
또 바른 이미지도 딱 있고.
아, 아, 아유, 너, 너무 감사하죠.
어.
아.
요즘 자주 듣는 말은 혹시 뭐 다른 게 좀 있습니까? 어때요?
요즘 자주 듣는 말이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표현, 이런 표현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똘끼 있다, 막 어디 있, 좀 사, 약간 사차원이다, 아, 독특하다 이런 얘기를 좀 자주 하는데 전 여름에 옷을 빨면은 굳이 안 말리거든요.
좀 독특하다. 어.
제가 입고 나가서 말리면 되니까.
어, 진짜?
어,
근데 축축한 거 약간
근데 어차피 걸으면서 마르잖아요. 그 해가 세니까.
아니 근데 그렇긴 하지만 그래서 나가서 말려요?
나가서 말리죠. 좀 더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다니고 약간 <laughs> 이렇게 하면 금방 마르니까.
어.
그러니까 왜냐면 이렇게 다니면 여기가 안 말라요.
그래 맞아요. 겨드랑이가.
여기 겨드랑이 쪽이. 그럴 때는 이제 좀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이렇게
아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 말고 또 다른 것도 있어요?
뭐 뭐 뭐 좀 여러 가지 있기는 한데 제가 집에 우산이 없거든요.
음.
제가 비 맞는 걸 너무 좋아해서 그래서
비를
아, 비를 맞아요?
아 얘기하다 보면 되게 이상하게
아니, 괜찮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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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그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비가 올 때 만약에 밖에 나갈 일이 생기면 비를 맞아도 되는 옷을 입고 나가고 갈아입을 옷을 챙겨가죠.
어.
그래서 비를 워낙 좋아해서 옛날에는 오피스텔에 살았거든요.
음.
근데 오피스텔 옥상이 공용 오피스텔이었어요.
그래요 그래요.
공용 옥상.
어.
그래서 비 올 때는 오! 비 온다 이래가지고 옥상 올라가서 좀 맞다가 내려오고 <laughs> 굳이 우산을 쓰지는 않아요, 잘.
비를 좋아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독특하다는 소리를 듣는 거예요.
아, 네, 네,
예, 독특하다. 평범하지 않다. 아니 이게 저 어, 하늘 씨가 벌써 데뷔 십팔 년 차 배우네요.
와, 벌써.
벌써 그렇게 됐네요.
그러니까.
사실 연기자가 되고 싶진 않았어요. 저는 그냥 연극에 종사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저희 집안도 막 엄청 넉넉한 집안이 아니어가지고
음.
음.
예고를 편입을 하고 싶어서 가긴 갔는데 제가 있을 때는 서울 국악예술고등학교여서 그때는 사립이었거든요.
아, 국악예고를 나왔구나.
예, 국악. 그래서 혜선이도 같은 동기고, 예,
아.
아.
신혜선님도 예, 저랑 동기.
아, 혜선 씨도 국악예고. 아, 아.
네네네네네네. 네.
아니 이게 어쨌든 이제 부사, 부산에 있다가 뭐 연기를 또 전공을 하기 위해서 이게 서울로 말 그대로 이제 유학을 하게 된 거 아닙니까?
아,
그 이제 혼자서 이게 사실 뭐 고교 시절에 좀 어떠셨어요? 힘들지 않았어요? 혼자 생활하시는 게.
아 그때 이제 사립이었어가지고 그 학.
비가 엄청 비쌌었어요.
네.
근데 제가 가고 싶어서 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사실 집안 분위기도 그렇게 막, 막 넉넉한 편이 아니어서 내달라고 하긴 조금 염치 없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그냥 뭐 아르바이트 하면서 그냥 그렇게 했는데 그 아르바이트 할 때도 늘 재밌었어요.
음. 어떤 알바를 하셨어요?
항상 재밌는 일 투성이었어요. 그 뷔페, 뷔페 서빙 알바를 제일 오래 했던 것 같고.
아.
음. 그것도 또 주말에 어우, 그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럼요. 손님이 엄청나거든요.
아 근데 그 맛있는 걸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아.
그 남기고 들어가시면 약간 남겼을 때 깨끗하게 남기신 분들이 있어요.
어.
그럼 그거를 이제 저희가 가지고 가서 그때 뭐라고 국화라고 국화를 만든다고 표현하는데 이게 이렇게 접시를 하나 쌓고 하나 쌓으면 두 개가
네.
아, 예, 예, 예,
쌓이잖아요.
어.
그럼 거기에 이렇게 사방으로 꽂을 수가
예. 예, 알아요,
어, 뭔지
있잖아요.
알아요. 예, 뭔지 알아요, 뭔지
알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또 대각선으로 꽂으면 또 사방이 돼요.
알아요. 네네네네네.
어.
네네네네.
점점 커져요 이렇게.
어.
그래서 이렇게 하는 해가지고 이제 가가지고 이제 뒤에서 그 음식물 통에다가 이제 다 버리게 되는데 깨끗하게 남긴 건 <laughs> 살짝 옆에다 이렇게 빼놓고 빼놓고 이제 그, 그 맛있는 걸 이제 그거 좀 약간 좀 집어먹고 그런 게 좀 재밌었죠.
어. 빼놓고. 아.
좀 약간 약간 첩보 첩보일하는 것처럼 같은 느낌도 들고 약간
어.
아, 내가 첫 번이 돼서 위장 잠입해서.
어 첩보에 대해서 뭔가 어 위장 잠입한 그 느낌 있죠.
어.
거기가 갈비찜이랑 탕수육이 진짜 맛있었던 기억이 나요.
아.
어.
그래서 갈비찜을 항상 그러니까 빈 접시를 치울 때마다 아니 원래 이러면 안 될 수도 있는데 누가 봐도 드시고 계시는 거거든요. 근데 근데
<laughs> 그래.
아, 잠깐, 잠깐 그분도 방심한 사이에.
뭔지 알아요. 예, 뭐, 뭐, 뭔지 알아요.
아 네.
잠깐, 잠깐.
네.
어? 어디 갔지?
방심도 방심이지만
어.
어.
보통은 한우 씨가 가져갔을 정도면 안 드시고 있었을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아.
오해를 해서, 오해를 해서.
아, 오해를.
네, 아 오해였어요.
사인 미스, 사인 미스.
아 오해였어요. 오해.
어.
치우고 나서 보니까 어 멀쩡하네.
그렇지.
다시 내려놓을 수
어, 어, 아, 어,
어.
없으니까.
그렇죠.
네, 네 다시 내려놓을 수 없으니까.
타이밍이지, 타이밍. 타이밍이야.
그래서 저는 지금도 <laughs> 뷔페 같은 데 가잖아요.
어.
이게 내가 아직 먹고 있는데 누군가 쓱 치우시잖아요. 그러면 아 약간 이런 약간 마음이 들어요.
아. 어.
아, 대신, 아,
아, 뭐, 뭐 아니시겠지만 그런 분들이 아니, 그런 생각을 하고 가져가신 건 아니시겠지만 저는 그냥 혼자서 그냥 그냥 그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그리고 이제 본인의 경험에 빗대서.
네.
예.
<laughs>
그, 그 외에는 어떤 알바들을 또 해봤어요?
아 되게 뭐 여러 가지 진짜 많이 했었어요. 어 전단지나 이런 건 뭐 너무 흔하니까. 뭐 주유소나 뭐 네, 수, 숯 옮기기, 그 오리 농장, 예, 그 옛날 일산에서 엄청 큰 오리 농장이 지금도 하시는데 엄청 큰, 예, 가안이라고 엄청 큰 데,
주유소, 뭐 수, 수동기기. 아. 어, 그거 본 것 같아. 일산 가다가. 어, 있어, 있어.
아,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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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예, 엄청 큰 데 있어요.
그 자유로
예,
예.
빠지는데 거기. 아, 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네, 아, 아, 그, 근데 거기가 좋았던 게 그 시급이 세가지고 많은 애들이 몰렸었어요 거기에.
아, 거기 있었구나.
아.
그래서 거기 경쟁률이 좀 있었어요.
아하. 경쟁률이 높았구나.
예, 경쟁률이 좀 있었어요. 예.
어.
거기서는 조금 오리고기는 좀 마음껏 드셨어요?
아니요, 오리고기는 이제 드, 그 돈을 내고 식사를 하셔야 되는 분들 거니까.
어, 거기도 보면은 끝나고 오리고기가 좀 깨끗하게. <laughs> 아니, 아니,
아, 근데 이제 조셉, 아니 그 뭐 하늘 씨가
아, 네, 솔직히 거짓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깨끗한 건 먹긴 했습니다.
아니, 아니,
먹어야지.
아이,
왜냐면 뭐,
깨끗한 건 먹어야지.
맞아요.
어, 저도 가끔 가다가 식당 가면 진짜 어떤 테이블 보면 어, 어
아, 진짜 아까울 때가 있어요.
있어.
저거는
그래서 저는 뭐 이렇게 알바들이 힘들었다라기보다 진짜 재밌는 일들 투성이었던 것 같아요.
예, 도저히 뭐.
알바하면서 만났던 분들도 다 너무 재밌었고, 어 그래서 진짜 전 재밌게
음,
어.
지냈었어요. 예.
아니 근데 우리 그 고등학교 졸업 사진을 본 적이 있는데 하늘 씨가 진짜 좀 그 잘생겼더라고요. 아니 근데 실제로 요 발렌타인데이에 초콜릿이 너무 많이 쌓였대요.
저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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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에요?
저 별로 안 쌓였어요.
아니 아버지가 이런 얘기 하셨다는데 초콜릿 창고에 초콜릿이 너무 쌓여가지고 아버지가 팔아갖고 집장만 해도 되겠다고.
와,
자, 아빠 진짜
아니 근데 진짜 이거 아니 아니 지금 솔직하게 좀 얘기를 해줘야지.
아니에요, 아니, 아니 진짜 아니, 아니 진짜 아니에요. 진짜 아니라서 그래요. 아니 아닌데 제가 맞다고 하면 어떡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근데 초콜릿을 좀 받은 건 사실이잖아요.
아, 뭐 한두 개야 받아 본 것 같은데.
우리는 한두 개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제가 사서 제 거인 척 받은 척 한 적은 있어요. 너무 내가 해줘서
받아본 적이
진짜요?
몰래 내가 사서 내 책상에 올리고 어 뭐야?
없어. 어.
왜?
누구야?
<laughs>
막 이렇게.
연기를 잘해요.
예, 누구야? 좀 얘기 좀 해. 하면서.
그래서 방백 이런 걸 잘해요.
예, 방백.
방백.
아,
독백.
아, 방,
아,
응.
방백, 독백.
어.
아, 네네, 어 그럼요.
방백이 어려워요. 사실은 독백보다도 어려운 게 방백이야.
아, 방백이 더 어렵죠.
예, 방백 어려워.
예, 네, 방백이 어렵죠.
방백 어려워.
아, 와, 아 아니요, 별, 아니, 그러니까 아빠 이런 얘기 하지 말라니까.
아, 그래서 이거는 맞죠? 초콜릿을 좀 많이 받.
<laughs> 아니 계속 어디서 자꾸 이런 얘기를.
아니, 그러니까 많이 받아 많이 받은 건 사실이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 진짜 많이 안 받았어요.
그러면 러브레터는 받은 적이 있다 없다?
러브레터 받아본 것 같긴 해요.
어, 그러니까 있죠, 있지.
아, 받아본 거 아니 근데 받아본 것 같긴 해요.
있잖아. 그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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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한 번도 그런 걸 받아본 적이.
저는 여자, 송골 씨가 여자체예요. 그래서 제가 <laughs> 서서 우편함에 넣어요, 내가. 내가 보면서 어, 뭐야 이거?
아, 조셉, 조셉, 이거는 이건 뭐야? 미스터 미스터 빈이 그러잖아요.
<laughs> 맞아요?
미스터 빈이 자기한테 자기한테 카드 쓰고, 응, 오,
<laughs> 어, 그 엄마한테 제가 가서 엄마 나 편지 왔어.
아,
뭐 어머 우리 아들도 편지
어.
아,
받았네. 이제 이제 그러다 보니까 공허함을 많이 와요. 공허함을.
아니 어쨌든 우리 저 하늘 씨가 학창 시절에도 또 인기가 굉장히 많았고 무엇보다 이제 그 학, 하늘 씨의 학창 시절이 언뜻 떠오르게 하는 작품이 있어요.
아, 아,
이 상속자들.
아, 네.
여기 아닐까 싶어요.
네네네네.
상속자들이 제 학창 시절을 떠올리게 한다고요?
어, 교복 입고 나와서 들어봐요. 교복을 입고 나와서 이런 명대사를 날리죠. 사탄들의 학교에 루시퍼의 등장이라. 이건 이제 저희 코미디에서도 많이 어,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네네네네네.
예.
아, 사탄들의 학교에 루시퍼의 등장이라. 재밌어지겠네. 그 작품 자체가 이제 그 컨셉이 약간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예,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명대사들이 많잖아요.
그런 느낌이죠. 예.
매 씬마다.
네네.
많아요, 많아요.
그래서 이제 아 그런 느낌으로 그 써주셨구나. 이 말 자체가 우리가 흔하게 쓰는 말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니죠, 아니죠.
그러니까 구어체라기보다는 좀 더 문어체란
그렇죠, 그렇죠.
네네.
말인데 문어체를 연기해야 할 때는 최대한 그 의미를 다 빼야 된다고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말 그대로 문어체처럼.
생각을 해.
네.
정말 문어체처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툭 얘기를 해야 돼요.
어, 어. 어.
사탄들의 학교에 루시퍼의 등장이라 재밌어지겠네. 이런 느낌.
<laughs> 좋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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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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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아, 좋다. 우리 같으면은 사탄들의 학교에 루시퍼의 등장이라.
<laughs> 아, 야, 어.
야, 어, 조세 한번 해봐요.
아니, 지, 저도 저도 만약에 했다면 나 이 담백하게 사탄들의 학교에
어. 딱 그냥 툭, 툭. <laughs>
어, 아니, 아니, 아니,
사탕이라고 했어, 사탕?
사탕, 사탕들의 등장에. 아, 잘하네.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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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잘하네.